첫째 항하고 공차를 줬어요. 그리고 아, 첫째 항부터 합의 예, 최소가 되는 경우를 물어봤어. 결국 합공식을 이용하라는 거죠. 자, 두 가지로 우리가 해석을 할 거야. 자, 에스엔은 이분의 지금 공차를 아니까 항의 개수, 그 다음에 초항의 두 배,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일 디 요 식을 통해서 합을 구할 겁니다. 음, 자, 이분의 하고, 자, n은 몰라, 우리가. 자, a가 첫 번째 항인데 마이너스 십칠, 그래서 마이너스 오십사가 되고요. 그 다음에 d가 사니까 사 괄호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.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? 이분의 일 하고요. n하고 사 엔 빼기니까 마이너스 오십팔. 그래서 형태가 이 차식 형태를 띈다는 거죠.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이 차식 형태를 띠니까 이 최소라는 최소값을 이 차 함수 개념으로 풀어내겠다는 거야. 그러면 얘가 이제 어떻게 우리가 그래프로 이제 확인을 하겠다는 얘기니까 이 차 계수가 플러스죠. 음. 그럼 그래프 형태가 어떻게 그려진다? 사, 여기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고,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고, 어, x축과 두 점에서 만나죠. 아, 쏘리, x축이 아니라 n축입니다. n에 대한 이 차니까. 자, 그 다음 이 y축이, 기존의 y축이 여기서는 y축이 아니고 무슨 축이 된다? 에스엔축이 된다는 겁니다. y, 이게 y는 에스엔은 이런 관계이기 때문에 그래. 자, 그랬을 때 요 부분, 여기가 n이 영, 그 다음에 요 부분, 이게 n이 사분의 오십팔일 때죠. 네. 네. 그러면 우리가 최소값이라고 하는 것은 이 차 함수에서 꼭지점에서 나타나죠. 범위가 지금 이 그래프상에서 봤을 때 이 꼭지점에서 최소값이 나타나는 걸 알 수 있는 거야. 근데 그때의 이 x좌표는 항상 중간좌표였죠. 그래서 영과 사분의 오십팔을 더해서 음, 이거 계산해보자. 약분하면 이분의 이십구죠. 더해서 이로 나눈 여기가 사분의 이십구가 된다는 사실이야. 그런데 우리가 주의해야 할 건 n이 자연수라는 사실이죠. 그래서 그래프상에서는 사분의 이십구에서 최소가 나오는 것처럼 보이나 이 사분의 이십구라는 게 사, 칠에 이십팔 하고요. 칠 점 이오 정도 되는 겁니다. 자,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?
칠 점 이오에서 칠은 영 점 이오 떨어져 있고 팔이라는 숫자는 영 점 칠오가 떨어져 있으니 당연히 네, n이 칠일 때와 n이 팔일 때를 비교했을 때 n이 칠일 때가 더 낮은 값을 갖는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는 거야. 자, 이건 이제 이 차 함수 개념으로 이걸 해석해낸 거고요. 이렇게도 바라볼 수 있지. 결국 에스엔이라는 건 항들을 계속 더해낸 거잖아. 그죠? 그럼 생각해 봅시다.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 이런 항들이 있어. 그럼 여기까지 더하면 마이너스 육이죠. 여기까지도. 근데 얘를 더하는 순간 빼기 오, 빼기 삼 이런 식으로 점점 커집니다, 숫자가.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합이 계속 줄어들다가 플러스 값이 더해지면서 커지는, 자, 이 개념을 이해하시면 돼. 자, 그러면 뭐냐? 도대체 언 몇 번째 항부터 양수가 나오는지를 찾으면 된다는 거야. 그래서 일반항을 이용해서 어, 합의 최소를 구하는 건 첫 번째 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가 되죠. 그래서 에이엔이 사 엔 마이너스 삼십일이 됩니다. 근데 언제부터? 자, 사, 칠에 이십팔, 사, 팔에 삼십이, n이 팔일 때부터네. 따라서 에스 칠까지가, 즉 A, 에이 칠까지는 다 음수니 에스 칠이 최소값일 거라는 얘기입니다. 음. 에스 칠이 최소값일 거다. 자, 이해되죠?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.